안녕하세요. 성북 메가스터디에서 여러분과 생명과학을 하게 된 강사 박소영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1년 동안 이런 여기 학교 내신들을 확인해 보면서 어떻게 1년간 선생님이랑 생명과학을 하게 될지 그런 것들을 소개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선생님을 살짝 소개를 해보자면 선생님은 교사를 좀 오래 했었어요. 선생님은 여기 오기 전에 직전에는 전국 단위 자사고인 상산고등학교에서 교사를 하고 있다가 작년부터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작년부터 나와서 이렇게 과학 강의를 하고 있으면서 지금은 밀크티라고 하는 인강 플랫폼과 러셀 그리고 이렇게 메가스터디에 출강을 하게 되었어요. 우리가 수능이라고 하면 자꾸 두 장씩 넘어가네요. 자, 우리가 생명과학이라고 하면 여러분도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유전과 비유전이라고 해서 크게 보면 정말 유전이 너무 중요해서 유전 파트와 비유전 파트라고 구분할 정도로 유전을 상당히 많이 어려워하고 실제로 많이 중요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단원이기도 합니다. 자, 우선 생명과학은 총 5개의 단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1단원과 2단원은 우리가 기본적인 생명과학의 큰 흐름을 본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킬러 유형 자체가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 선생님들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진도를 쭉 나가시고 난 다음에 출제를 하실 타이밍이 되면 딱 중간고사 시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1, 2단원에 킬러를 낼 수 없는 내용을 가지고 뭔가 중간고사를 실시해야 하다 보니 상당히 내신스러운 <laughs> 그래서 내신의 활용도가 상당히 높은 문항들이 많이 출제되고 있는 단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오히려 수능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기출 분석보다는 수업 시간에 했었던 내용들 그리고 다양한 자료들을 통해서 내신 대비를 확실하게 해야겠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다음 3단원과 5단원은 우리가 항상성이라고 하는 준킬러 문제들이 포함되어 있는 단원이고요. 마지막은 생태계라고 해서 아이들이 맨 마지막 단원이라서 또 많이 힘을 빼버리는 그런 단원에서 하필이면 그래프나 표 등등의 자료 해석 문제들이 상당히 많이 출제됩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것들이 대부분 그래프, 표 이런 자료들을 봤을 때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모르겠다라고 말하는 친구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선생님, 그래프를 봤는데 이건 증가하는 거잖아요 라고 해서 선생님 가만히 보면 감소하다 증가를 해요. 그럼 감소한 부분은 어디 갔어? 그러면 증가한 게 중요한 게 아닌가요? 라고 하더라고요. 당연하죠. 그래프의 경향성이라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그 구간별로 어떠한 변화가 생겼는가 그런 것들을 캐치해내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구간별로, 즉 그런 개념들을 확인을 해서 그 개념을 각각의 적재적소에 활용할 수 있는 연습들을 충분히 해주어야 돼요. 자, 그리고 마지막 4단원이 대망의 유전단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유전단원이라고 하는 건 보통 1년 동안 생명과학을 배우게 되는 학교에서는 유전이라고 하는 걸 2학기 중간고사 때 그 전 단원이 시험 범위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1학기 때 성적이 잘 안 나왔어요. 그러면 2학기에 딱 마주하는 단원이 유전이니까 너무 힘들어하는 거죠. 또 잘 성적을 마무리한 친구들도 2학기 딱 들어와서 유전을 마주하면 선생님 저 못할 것 같아요 라고 많이 포기하게 되는 그런 단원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자, 실제로 우리가 수능이라고 하는 걸 생명과학으로 한번 살펴보면, 자, 작년 선생님이 올해 결과죠. 작년 수능의 결과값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1등급 컷이 45점이었어요. 여러분 50점 만점에서 45점을 맞아야 이번에 1등급을 따낼 수 있었는데요. 실제로 생명과학은 항상 1등급 컷이 47, 48이었습니다. 그런데 45점? 와, 정말 어려웠구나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요. 실제로 선생님이 된 순간부터 계속 꾸준하게 선생님도 수능을 볼 때마다 똑같이 한번 풀어보는데요. 유일하게 하나 틀린 그 시기가 2번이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도 풀다 보니까 와, 이거 우리 아이들 많이 힘들었겠는데? 라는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런 거 어떻게 대비해야 돼? 라는 걸 여러분들께 조금 더 강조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우선 우리 생명과학, 즉 과탐은 30분 동안 20문제를 시험을 봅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 그걸 가지고 와봤는데 실제로 2점 10문, 3점 10문으로 배분이 되어 있어요. 그렇다면 이거 시간 배분 어떻게 해야 돼? 그래서 선생님 계산을 해봤어요. 자, 계산을 해보면 자, 2점 문제가 10문이면 자, 8분 컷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3점이 10문이면 20분 컷 해줘야 돼요. 선생님 28분인데요. 그렇죠. 여러분 검토하는 시간도 있어야 되고 OMR 체크하는 시간도 있어야 되는 거니까. 자, 그렇다면 한 문제당 2점은 48초 컷. 그리고 3점 문제는 2분에 끝내주어야지만 이 문항들을 다 해결하고 우리가 마무리를 할 수가 있어요. 아니, 그런데 48초? 문제 읽다가 20초, 30초 지날 것 같은데 이거 48초 어떻게 끊어요? 라는 걸 정말 부담을 주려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48초 이것도 많아요. 왜냐하면 유전이라고 하는 문제들을 풀다 보면 그거 절대 2분 안에 못 들어갑니다. 그러면 48초에서 많이 아껴서 유전에다가 배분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선생님 도대체 그걸 어떻게 해요? 라고 한다면 당연히 연습이 필요하겠죠. 자, 우선 우리가 수능 생명과학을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실제로 문제 읽는 시간만 몇십 초가 걸리겠죠. 많이 어렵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문제도 상당히 길기 때문에 이거 문제 해석하다가 시간 많이 보내기도 해요. 자, 그렇다면 이런 걸 어떻게 대비해야 돼? 라고 하면 우선 수능이라고 하는 것들을 선생님이 먼저 얘기한 것부터 한번 짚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수능을 선생님이 왜 굳이 짚어드리냐라고 하면 시작이라고 하는 걸 보면 우리가 항상 선생님들께서 출제를 하실 때 그 바탕이 되는 건 대부분 다 기출문제예요. 왜냐하면 선생님도 선생님을 해봤기 때문에 실제로 선생님들이 출제를 하실 때 우리 과탐 같은 경우에는 그래프도 중요하고 그림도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그 그래프나 그림을 선생님들이 직접 만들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기출에 있는 문제들을 그대로 써온다라기보다는 거기에 나와 있는 그림 자료들이나 그래프의 개형들 이런 것들을 조금 활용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그 자료가 익숙해진다면 조금 더 그 문제를 해석할 때 도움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수능 유형이라고 하는 것들을 어느 정도는 파악을 해 주어야 아, 이 문제는 이렇게 보는 거야 라는 시각을 갖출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우리가 수능 문제까지도 한번 확인을 해주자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은 이 수능 대비를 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내신 대비 이퀄 수능 대비이기 때문에 내신을 하기 위해서는 수능이 필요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 수능까지 연결될 수 있을 거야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우리가 유전이라고 하는 부분 말고는 사실 개념적인 내용 충분히 잡고 가면 충분히 수능까지도 가능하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유전이라고 하는 건 방금 짚었다시피 2분 안에 절대 끊을 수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연습이 좀 필요한데요. 그냥 단순하게 문제를 많이 푸는 게 아니라 진짜로 연습하는 방법들을 좀 캐치를 하셔야 돼요. 그게 뭐야? 라고 하면 우선 문제를 풀 때 한 문제당 시간을 잡고 푸는 연습들, 그리고 문항을 다 읽을 필요가 없다라고 선생님 얘기를 하는데요. 중요한 키워드들만, 그리고 중요한 조건들이 나와 있는 위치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잡아볼 거고요. 그리고 문제를 보자마자 아, 이 문제는 어떻게 시작해야 돼? 라는 게 바로 연결이 될 만큼 우리가 충분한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확인을 좀 해볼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선지치기와 같은 스킬들을 조금 가르쳐 드릴 거예요. 그래서 수능 대비를 하면서 같이 내신 대비를 한다라고 생각하면서 2년 동안 쭉 끌고 간다면 수능으로 연결할 수 있는 커다란 틀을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 우선 학교별로 내신을 분석해 본 자료를 가지고 와보면 자, 용문고부터 한번 볼게요. 자, 용문고는 선생님 이것도 다 작년 기준으로 한번 분석을 해봤는데요. 실제로 생명과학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자, 앞에 있는 점수가 표준 점수고요. 평균이고요. 두 번째가 표준 편차입니다. 그리고 자, 여기 5칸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자, 90점 이상 받은 학생들.
80점 이상 받은 학생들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90점 이상 받은 학생들이 전체 학생 수의 24.3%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9등급제에서 1등급을 맞으려면 4% 안에 들어가야 되죠. 24.3%의 학생들이 90점을 맞았어요. 용문고 학생들 생명과학 1등급 맞으려면 몇 점 맞아야 되는지 어느 정도 파악이 되시죠? 자, 더군다나 표준 편차가 20.3입니다. 그래서 선생님 살짝 봤더니 오, 80점까지 맞은 학생들이 상당히 높아요. 그리고 거의 여기 안에 모든 학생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말은 상당히 상위권의 싸움이 치열하고 있구나 라고 분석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러니까 실수하면 또 떨어지고 뭐 하나 빠뜨리면 또 떨어지고 이렇게 되는 상황이라는 거죠. 상당히 치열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또 이 평가 방식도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지필평가와 그리고 수행평가 비율을 봤더니 수행평가가 40점 만점이더라고요. 그리고 실험이랑 학습지를 보고 있는 걸 봐서는 수업 시간을 얼마나 열심히 했는가 이것도 상당히 중요한 평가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잘 챙겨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용문고의 시험지를 한번 분석을 해보면 전체적인 난이도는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지만 우리가 개념적인 부분에서는 상당히 평이하다. 그리고 근수축이나 전도에 대한 부분들, 보통 수능에서 준 킬러로 나오는 내용들인데요. 그 부분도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아 보였어요. 그리고 2학기 역시 유전 자체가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니지만 어떠한 문항들에서 살짝 까탈스럽다라고 말할 수 있는 문항들이 몇 가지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돌연변이가 조금 난이도가 낮게 나온 것 같아요. 그 말은 여러분들이 어려워하기 때문에 많은 친구들이 어려워한다? 그렇다면 내가 그때 확보를 해준다면 충분히 등급 올릴 수 있다라는 내용이 되는 거니까 그런 부분들 분석한 자료들 보고 아, 어디에 조금 더 힘을 줘야겠다 이런 것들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은 용문고 학생들은 이렇게 내신을 대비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우선 시간 분배가 꼭 필요할 것 같아요. 용문고 학생들은 우선 절대 실수를 하면 안 되기 때문에 한 번 더 검토하는 시간도 꼭 가져야 될 것 같고요. OMR 카드를 밀리거나 실수하는 친구들 역시 그 부분에 대해서 사실 그렇게 됐다는 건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한마디로 쫄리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실수도 생기고 마킹을 밀리기도 하고 이런 일이 생기는 거니까 그런 시간 분석 확실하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개념 내용 같은 경우는 거의 생각하지 않고 풀어내야 돼요. 왜냐하면 개념 같은 경우는 자꾸 생각을 하다 보면 이상하게 해석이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 문제들에서는 확실하게 딱 정리를 해서 거의 기계적으로 이건 이거야, 이건 이거야 이렇게 넘어가지 않으면 이 시간 분배도 안 될 뿐더러 자꾸 꼬이게 되면서 실수 발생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 짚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나 용문고 시험지를 보면 기출과 연계 교재에 대한 문항들이 거의 그대로 출제되었다. 즉 선생님이 말하는 건 그대로라는 건 그 문항이 똑같다라는 게 아니라 그 조건이나 그 그래프의 개형들, 자료들이 거의 비슷하게 나왔다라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충분히 분석하면 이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 아니까 시험장에서 제대로 풀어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은 동성고입니다. 자, 동성고 역시 선생님 똑같이 분석 자료 가지고 와봤는데요. 자, 역시나 여기 학교에서도 평균이 71.5 그리고 표준 편차가 와, 15.3 상당히 고루고루 분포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아니나 다를까 딱 평균 근처에 있는 학생 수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여기 중위권 싸움이 상당히 심할 것 같다라는 것도 체크해 볼 수 있고 90점 이상 받은 학생들이 12.3% 정도 되기 때문에 우리가 또 1등급을 캐치를 하려면 거의 만점에 가까운 90점 후반의 점수를 받아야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질 것 같고요. 자, 더군다나 우리 동성고 학생들은 이 부분 정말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중간 그리고 기말이 합쳐서 50이고요. <laughs> 수행이 50입니다. 거의 반반 가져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수행평가 정말 잘 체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가 내신 분석 똑같이 해봤더니 우선 동성고는 난이도가 좀 높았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시간 분배도 당연히 잘해야 되지만 문항 자체의 난이도 자체가 좀 높은 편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분석을 좀 잘해야 될 것 같은데 또 보니 3학년 기출 자료들 그리고 연계교재에서도 좀 어려운 난이도, 즉 3점 문제들, 그런 문제들에 대한 출제가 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 좀 캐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자꾸 두 장씩 <laughs> 넘어가서 그래서 선생님은 동성고 아이들은 이렇게 한번 대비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데 우선 개념 정리를 빠르게 훑어주시고요. 문제풀이 빨리 시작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2학년 것도 봐야 되고 3학년 것도 봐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문제풀이 좀 빨리 들어가 보면서 다양한 유형의 문제를 보면서 우리가 이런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돼? 라는 걸 한 가지 방식만 고수하지 말고 이렇게 저렇게 풀어보면서 어떻게 해야 빨라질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조금 연습하는 시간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활용해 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요. 자, 다음은 한성여고 되겠습니다. 한성여고도 마찬가지로 1등급 즉 90점 이상 받은 학생들이 9.8% 정도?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여기서도 좀 치열할 수 있겠다라고 보이는데 전체적으로 평균이 높은 걸 봤더니 보니까 여기 60점대 학생들이 좀 높아요. 그 말은 상위권 학생들이 그렇게 급간이 높은 편은 아닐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안에서 지금 다 평균이 결정되고 있는 거다. 그래서 표준 편차가 상당히 낮잖아요. 그래서 아마 상위권의 급간이 높지 않을 거기 때문에 정말 좀 스트레스 받을 상황은 아닐 것 같아요. 어떤 학교는 정말 0점 몇 점 가지고 1등급을 막 당락 질 수 있는데 여기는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서 만약에 시험에서 실수를 하지 않는다면 스트레스 없이 충분히 1등급까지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한성여고 같은 경우에는 보니까 중간고사, 기말고사, 그리고 수행평가가 수행평가 40, 그리고 중간기말 60, 각 30점씩으로 가장 보통의 형태를 띠고 있었는데요. 수행평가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여기 있는 부분이 논술형이라고 해서 뭔가 글쓰기 형태를 좀 보고 계신 것 같고요. 그리고 실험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수행평가 미리 정리를 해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한성여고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이 시험지를 보니까 정말 좀 특이한 포인트가 조금 있었는데요. 우선 난이도를 봤을 때는 중 정도 돼요. 그런데 1번 문제부터 상당히 특이한 조류를 가지고 문제를 만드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문제 자체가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예시가 너무 생소하다 보니까 여러분이 봤을 때 이거 뭐지? 싶은 그런 문항들이 좀 많이 보였어요. 그래서 생소한 생물들 그리고 어떠한 상황들 이런 것들이 좀 자주 나오고 있는 것 같아서 그런 당황스러움을 조금 대비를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해봤고요. 다음, 우리가 수능 문제를 풀다 보면 보통 보기라고 해서 그느드 문제에서 해결을 하는데요. 한성여고 같은 경우에는 그냥 1, 2, 3, 4, 5번에서 고를 수 있는 문항들, 그리고 그느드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리을이나 미음까지 가는 다양한 선지 구성이 좀 있어서 그런 것들도 조금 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한성여고는 또 지엽적인 개념 문항을 좀 보이더라고요. 지엽적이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정도냐면 사실 바이러스, 여기서도 말하는 이 바이러스가 우리 수능에서 다루지 않는 것들을 조금 짚고 계시고요. 뭐 ATP의 당이나 다윈이나 소화과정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어떤 부분하고 연계되냐면 중학과학, 그리고 다른 교과, 예를 들어 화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랑 연결이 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이런 것들에 대해서 꼼꼼하게 개념 정리도 할 뿐더러 교과서에 있는 거, 학습지에 있는 거, 그리고 선생님께서 수업 시간에 다루시던 예시들 이런 것들 좀 꼼꼼하게 봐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봤고요. 실제로 우리가 한성여고 친구들은 이렇게 대비를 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했는데 개념 자체를 확실하게 알지 못하면 예시가 다양하게 나오기 때문에 이게 뭐지? 하는 순간 그 개념을 적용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대비해야 되냐? 개념을 알고 있다면 보기에서 그걸 물어보고 있다면 생물이 생소해도 아, 그거 물어보는 문제인가 보다 라고 우리가 역추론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개념들을 조금 꼼꼼하게 봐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창문여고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A를 맞은 90점 이상을 맞은 학생들이 22.7% 정도 됩니다. 그렇다면 우선 분석을 해봤을 때 거의 80점 이상이 45%? 와, 진짜 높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좀 양극이에요. 여기 보면 좀 그러니까 소위 못하는 <laughs> 아이들이 좀 많이 보여요. 그 말은 정말 안 하는 아이들과 잘하는 아이들이 조금 이렇게 극이 만들어졌다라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중위권 아이들에게는 희망적인 부분일 수 있고요. 상위권인 아이들에게는 상위권을 차지하기 위해서 또 치열할 수 있겠다라고 분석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창문여고는 선생님 또 봤을 때 수행평가 20, 중간 40, 기말 40으로 다른 학교랑 좀 다르게 중간과 기말에 대한 비율이 높았습니다. 그래서 방금 했던 것처럼 우리가 상위권 아이들은 수행도 잘 챙겨야 되고 중간, 기말도 점수도 잘 뽑아야 되고 그런 좀 단점 아닌 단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창문여고에서는 선생님이 봤을 때 지엽적이다라고 느껴질 수 있는 문항들이 조금 보였는데요. 문항 자체가 지엽적인 건 아니고 선지 그늘등에서 하나 정도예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더 힘들 것 같아요. 차라리 그 문제 자체를 통으로 지엽적이어서 틀려버리면 상관없는데 뭔가 우리가 또 그늘들 중에 하나 몰라서 틀리면 너무 마음 아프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조금 대비가 필요할 것 같고요. 자극의 전도라고 해서 준킬러 이런 부분은 좀 난이도가 낮게 나오더라고요. 그 말은 절대 틀리면 안 되는 문항으로 분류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창문여고 학생들은 우선 시간 배분을 할 때 이 서술형이나 단답형에 대한 문항이 이렇게 몇 년 전부터 조금씩 다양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시험지를 받자마자 서답형 문제가 몇 문항 정도 나오는지 빨리 캐치를 해서 시간 배분 빨리빨리 하는 것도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생명과학 자체를 알고 있다. 예를 들어서 생명과학을 좋아한다 라고 하면 들어봤을 만한, 즉 중학과학부터 쭉 다루고 있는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출제를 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학습 전략을 세워보면 중학과학에서 다루고 있는 개념까지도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다음 소화순환 호흡 배설 상당히 디테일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중학과학에서 배웠던 거죠. 이거 꼭 훑으셔야 돼요. 그리고 내신형 문항의 출제가 높은 편이기 때문에, 자, 선생님이 말하는 내신형이라는 건 단어 하나, 서술형 하나 그런 것들 꼼꼼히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쑥 읽고 어 맞다 라고 하는 순간 단어에서 틀린 부분을 찾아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신형 문항이라고 선생님 표현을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 좀 잘 짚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성신여고 보겠습니다. 성신여고 같은 경우에는 90점 이상이 41%예요. 41%의 <laughs> 학생들이 90점 이상을 받았기 때문에 정말 100점 가까이 받지 않으면 1등급 상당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신여고 같은 경우에는 수행 20, 중간 40, 기말 40으로 역시나 고사 점수가 상당히 중요한 학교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시험지를 분석해 본 결과 난이도가 그렇게 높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더 속상해요. 왜냐하면 난이도가 차라리 높아버리면 우리가 거기서 무언가 어떤 부분에 집중하고 어떤 부분에 힘을 빼고 이런 것들을 조금 배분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아까 말했듯이 100점 가까이 맞지 않으면 오히려 등급이 뚝뚝뚝 떨어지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좀 아쉽긴 하더라고요. 더군다나 각 단원에서 난이도별로 골고루 출제하세요. 자, 이것도 상당히 우리가 봐야 하는 포인트인데요. 보통은 아까 자극의 전도나 근수축 같이 중킬러 문항에서는 조금 난이도를 높게 만들어주시면 우리가 거기서 점수를 따내야 되는데 거기 단원에서도 하, 중, 상 골고루 나온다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점수를 확보할 수 있는 게 그렇게 크게 있다라고 말하기가 어려워서 결국은 전체적으로 다 맞아야 된다라는 말로 귀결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성신여고 학생들은 아무래도 기출분석이나 이런 연계교재를 꼭 봐야 될 것 같고요. 더군다나 아까 말했듯이 우리가 실수 하나 해버리면 등급이 뚝뚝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기계적인 연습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시간 배분 필요할 것 같고요. 계속 강조하고 있지만 우리 성신여고 학생들은 실수하는 순간 큰일 나기 때문에 그런 마인드 컨트롤 이런 것도 좀 배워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실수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그 다음 고사에서 커버를 할 수 있는 그런 마인드 컨트롤도 필요하고요. 우리가 1학기 때 성적이 잘 나오지 않았다라고 하더라도 2학기 때 어떻게든 성적을 끌어올려서 성적을 상승하고 있는 그런 상승 곡선을 만드는 그런 컨트롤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신여고까지 한번 살펴봤고요. 선생님은 우선 수업을 할 때 대부분 모든 선생님들께서 개념을 꼼꼼하게 짚어주시겠지만 선생님 역시 개념 꼼꼼하게 짚어드리면서 자료 분석을 좀 많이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교과서에 있는 것들, 연계교재에 있는 것들, 기출에 있는 것들 자료 최대한 많이 봐드릴 거고요. 그리고 선생님은 개인별 질의응답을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수업 시간에 수업을 하고 나서 문제풀이를 하는 시간이 들어가면 선생님 돌아다니면서 어떤 친구들이 어려워하는 게 있다면 그 친구들 보면서 바로바로 캐치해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통해서 조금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 워크북을 우리가 주마다 선생님이 워크북을 제공을 해주는데요. 선생님 수업을 워크북을 해설하고 주간 테스트를 본 다음 본 수업에 진행하는 이 과정을 항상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업 시작하자마자 그 전 주에 나눠줬던 워크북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질의응답하고 본 수업 들어가기 전에 주간 테스트를 보면서 그 워크북에 있는 내용들 다시 한번 점검할 거예요. 그러다 보면 어느 정도 연습이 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익숙해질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방금 말했던 것처럼 워크북 제공하면서 동시에 선생님은 학교별로 맞춤 내신 자료를 드릴 겁니다. 그래서 그 내신 자료는 시험 기간에 들어가게 되면은 학교별로, 난이도별로 제공을 해드릴 거고요. 그런 것들에 대한 자료에 대한 질의응답은 이러한 네이버 카페나 그리고 내신 대비 기간에는 카톡을 통해서 선생님 그리고 선생님의 조교들과 원활하게 소통을 할 수 있게끔 준비를 해두었습니다. 자, 그리고 방금 말했듯이 주간 테스트는 워크북을 가지고 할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주간 테스트 선생님 너무 못 보면 어떡해요? 네, 선생님이 추가 자료가 <laughs> 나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어려워서 못 푼 건지 아니면 정말 시간이 없어서 못 푼 건지 확인을 한번 해볼 거고, 너무 어려워서 못 풀었다라고 한다면 개인별로 조금 어려우니까 조금 더 난이도가 낮은 문제들로 해서 최대한 여러분들이 포기하는 일 없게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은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교사이면서 지금은 강사이기 때문에 교사로서의 출제 포인트나 채점 기준, 평가 방식 이런 것들 분석할 수 있는 자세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생기부 활동들 선생님이 꼼꼼히 짚어드릴 수 있으니까 우리 2학년들 더군다나 내년에 이제 3학년 올라가면서 수시 들어가다 보면 스트레스 많잖아요. 지금 정말 잘 만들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 선생님이랑 소통하면서 충분히 많은 것들을 얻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선생님은 강사로서 선생님은 이해될 때까지 좀 짚어드릴 거예요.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문제 풀이 방법이 정말 다양해요. 그래서 선생님은 선생님의 풀이 방법을 고집하라고 하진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풀이 방법을 가지고 와서 선생님 여기서 막혔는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라고 하면 선생님 그 방법에 맞춰서 설명을 해드릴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선생님이랑 충분히 소통을 하면서 본인의 것으로 체화하는 시간 충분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선생님의 조교들은 선생님이 마지막인 학교에 상산고에서 있었던 그 아이들이 졸업생이 되어서 지금의 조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조교들을 데리고 선생님이 지금 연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선생님의 조교들과 원활한 소통을 하면서 많은 것들 가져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은 이제 1년 동안 3, 4월에는 항상성이라고 해서 3단원 내용까지는 어느 정도 짚어드릴 거고요. 그리고 5, 6월에도 항상성의 끝부분까지 가서 웬만한 1학기 내용은 최대한 5, 6월 안에 다 끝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나서 7, 8월에는 이제 유전 단원 들어가게 될 거고 7, 8월 유전 대비를 하면서 9, 10월에는 그걸 가지고 토대로 이제 디테일하게 들어갈 겁니다. 학교별로 여기는 3학년이 필요하다. 이 친구들은 난이도가 낮은 걸 많이 연습해야 된다. 이런 것들을 조금 분석하면서 학교별로 유전에 대한 내신 대비 꼼꼼하게 진행해 드릴 거고요. 마지막은 생태계 부분인데 많은 친구들이 생태계가 쉽다라고 생각해서 그냥 대충 하면 되지 라고 했다가 정말 큰 코 다쳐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생태계까지 정확하게 어떤 부분이 어렵게 출제될 수 있고 어떤 부분들이 우리가 짚어야 되는 것들인지 꼼꼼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은 이제 3월 11일 화요일부터 7시 반부터 10시까지 여러분들과 생명과학을 하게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이랑 다시 언제든지 만나서 충분한 대화를 할 수 있고 충분한 소통을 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과 현장에서 만나서 많은 교류를 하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